깻가루가 날파리로 변해서.
와! 깜짝 놀랐어요.
그
파리가 날아다니네.
아우 씨.
<laughs> 아, 세진 씨.
자취하시나요?
남자들의 이상형이죠. 혼자 사는 여자. 혼자 살아요.
아, 다시 한번.
<laughs> 세진 씨는요?
십삼 년 차입니다, 저도.
어, 어, 어떻게 요리 좀 하시고요?
해먹어도 치우질 않으니까 그게 문제인 거지.
그치, 안 해먹게 돼.
예전에 되게 한번 신기한 일을 경험했던 적이 있었어요.
어떤 거요?
제가 이제 집에서 요리해 먹는다고 깻가루를 이제 음식에 뿌렸는데 실수로 제가 깻가루를 밑에 쏟았어요.
응.
아이 몰라, 아, 그냥 맛있게 먹으면 되지 하고 며칠이 지나고 깻가루가 그 바닥에 있었는데 쓰레받기로 싹 쓸라고 하니까 그 깻가루들이 날파리로 변해서 다 날아가더라고.
헉, 깨가 움직였어. 어머, 웬일이야.
처음 봤어 나 진짜로. 어.
혼자 있고 바쁘고 이러면은 먹고 치우기가 귀찮잖아요.
아, 그죠.
그래서 이제 거기에 좀 포인트를 맞춰서 삼립잇츠라는 브랜드를 런칭을 했습니다.
아, 이게 삼천구백 원이에요 이게?
음, 너무 싸다.
네.
어떻게 보면 약간 저 같은 사람들을 위해서 나온 제품이죠.
자, 보면 일단 오징어 삼겹 덮밥이 한식.
네.
이거는 안 맛있을 수가 없지.
무조건이죠, 이거는. 한식은 무조건.
요거 어.
그리고 오약고동은 이제 일식.
일식이죠.
지금 제가 지금 뭐 하나 발견했거든요.
네네.
요게 뭐죠? 요 숨구멍. 아, 이거 빨대 이렇게 꽂아서. 아, 아니죠? 네. 냄새를 맡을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아, 이거 향 맡아보라고.
그런 건 아니고요. 습기가 차게 되면 제품의 미간이 떨어져서 습기를 차는 걸 방지하려고 여기 뚫어놓은 거고요.
아.
아.
그리고 또 전자레인지를 데웠을 때 뜨거운 김이 이거 여기를 통해서 바로 나가기 때문에
응. 헉, 그거 되게 좋다.
어, 요런 배려는 누가 또 저기 생각해내신 거예요, 또 이거를?
저희 마케팅 팀에서 <laughs>
아, It's me라고 해야지. It's me. It's me.
It's me.
네, It's me.
그렇지.
네.
It's me.
어, 네.
여기 용기가 이제 렌지를 돌려도 뜨겁지 않아요, 이것도.
삼, 삼 초.
어, 이 용기는요?
네, 스테파노 지오반노니라고 그 산업 디자인에서 상당히 유명하신 분이죠.
스테파노 지오다노.
잠깐만요. 아.
근데 그것도 있잖아요. 일회용 제품 전자레인지 돌리면 몸에 안 좋다.
겉에 재질이 지금 스티로폼처럼 보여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이게 지금 페트 재질로 돼 있어요.
응. 어.
그래서 스티로폼이 아니라서 전혀 몸에 유해로운 성분이 나오지 않습니다.
음.
이 중에서 어떤 거를 저기 선택을 할까요?
여섯 개 중에서
어, 이행시 가시죠.
이행시.
개그맨의 순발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는 못 보여드릴 수도 있어요.
<laughs> 아, 이거 어차피 의식의 흐름대로 뱉어야 돼.
<laughs> 그치? 미트 할게요. 미.
미치겠다.
트.
트름 나올 것 같아.
설마 했어, 나.
트리플 치즈 파스타에 파스 드리겠습니다.
파스.
네, 치즈라고 생각하실 것 같아서 <laughs> 파스 드리겠습니다. 파.
파리가 날아다니네.
오,
오.
스. 오, 잘하는데?
어, 너보다 나. 너무, 너보다 훨씬 나.
우와! 오, 잘한다! 잘하는데?
트름 나올 것 같다가 웬 말입니까, 지금.
어!
세상에나.
오징어 삼겹 덮밥이니까 오징?
네.
으로 드릴게요.
뭐지?
<laughs>
오.
아, 오현경 씨 닮았다는 얘기를 많이 들어요.
오, 진.
징그럽죠? 선생님 잘못 만났어요. <laughs> 모르겠다.
<laughs> 아니, 아니, 야, 자포 그러면은 안, 안 웃길 수가 없지.
에이 모르겠다. 에이 모르겠다. 아, 어, 웃기는 게 중요한 거 아닙니까?
아우, 씨, 못하겠다.
<laughs> 요거 솔직히 먹고 싶었는데 요거는 그냥 무조건 맛있을 것 같아갖고.
음, 닭고기 오야코동으로 이게
좋습니다. 그러면은 저는 파스타류로 한번 슈림프 로제 파스타 대표 주세요.
아, 슈림프 로제.
네. 손 잡아주세요. 자, 오늘도 이렇게 귀한 양식을 주시고 Thanksgiving.
따라라라라.
아, 잘 먹겠습니다.
이제 맛있겠다.
오, 이게 새우, 새우살이 이거 좀 들려줘요. 들어가나요, 오디오? 꾸덕꾸덕하죠. 음. 음.
와인 한번 먹어봐요.
음.
그러니까 레스토랑처럼.
음.
어디서 본 건 있는 것 같아요.
아니요, 제가, 제가 와인을 되게 좋아하고.
<laughs> 어, 진짜요?
네네.
원래 입에 넣고 하는데 삼키고 하는 사람 처음 봤어요.
처음 해봐요, 사실 저도.
<laughs> 파스타 맛이 어때요?
어, 아, 진짜 이게 레스토랑에서 먹는 그 파스타 맛이에요.
음. 어, 진짜?
사실 요거를 조금 더 한층 더 맛있게 즐기려면 그냥 미트볼 있잖아요.
음. 아,
음,
그거 미트볼 같이 해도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어. 맛있지. 어, 소스까지 같이 버무려서.
슈림프 미트볼 파스타죠.
어.
줄여서 쉬볼 파스타.
아, 쉬볼 파스타.
음.
발음이 좀
괜찮은데요?
쉬
발음이 좀 <laughs>
아니, 뭐, 어.
왜 되게 좋아하시네.
<laughs> 이런 거 좋아하시나 봐.
쉬볼 파스타.
오징어 삼겹 덮밥이에요. 놀라지 마세요. 자, 일 층, 이 층, 이 단이에요.
자, 가시죠. 오, 뭐야?
이 단 도시락이에요.
어, 나 진짜 몰랐어.
진짜 엄마가 싸주는 것처럼. 되게 이,
오, 오, 대박. 다른 것도 그래요?
다 밑에 밥이 들어가 있어요.
되게 있어 보이는 거 알죠?
와, 오.
빠 변신!
합체.
구울게요. 자, 어, 오징어 되게 크게 들어있다.
와우. 응.
해서 이거 한번 이렇게 슥슥슥. 어, 양도 굉장히 많아요.
아, 맛있겠다.
오, 이거 보이죠?
어이구.
촉촉하게 젖어 들어가는 거.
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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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커.
이거 저기 먹방에서나 볼 수 있는 그 통삼겹 그 먹방
나, 와.
네,
하잖아요.
와.
그거네.
오징어 두께 봐봐요. 오징어 진짜 크죠?
우와.
음!
괜찮으시죠?
음! 너무 맛있다. 음! 음! 음!
응?
음! 이거 진짜 엄마가 해주는 것 같고 진짜 맛있는 기사식당에서 먹는 느낌이에요.
아하하하. 아, 기사식당은 웬만해서 다 맛있어요.
배신하지 않잖아요. 그럼요. 세진아 내 거야. 세진이 식사하는 게 아니고요, 저기요. 마음이 아프네요.
맛있다.
클리어.
혹시 나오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메뉴들 있으세요?
저 저 저 저 저요 저 추천 추천 송이덮밥 추천합니다.
음, 음,
탕국밥 이렇게 섞어 있는 거 있죠? 짬짜면.
해삼 주스 덮밥 같은 것도 해주시면.
해삼 주스요?
주스요?
해삼 주스. <laughs> 항상 가능성은 열려 있, 있어요.
예.
<laughs>